양정역 삼 번 출구 인근 가성비 로컬 삼천 원짜리 맛깔진 칼국수집이죠. 서울 칼국수입니다. 가성비 굿집이라 항상 자리가 꽉 차 있고요. 최근에 이런 가격 없죠. 칼국수 가격이 삼천 원이고요. 비칼은 삼천오백 원입니다. 칼국수 쫄깃하게 잘 끓여주고요. 숙달된 솜씨로 주문 세팅, 얼큰한 디포리 냄새 아싸. 칼국수 삼천 원짜리입니다. 이 가격이에요. 야, 여러분 보시듯 면발이 찰랑찰랑 쫄깃탱 지대로고요. 하사장 간장을 녹이듯 얼큰한 디포리 국물이 속을 지대로 풀어주네요. 뻘거이 비빔칼국수 삼천오백 원짜리입니다. 뻘거이 새콤달콤 고소한 맛에 촉촉한 빨간 양념 면발에 엄청 잘 감기고요. 하사장 개치로 일반 칼국수도 맛나지만 뻘거이 비칼 정말 쫄깃 맛깔집니다. 뻘거이 양념 좋다. 얼큰한 디포리 국물 아싸.